진짜 이건 술안주로 하지 마세요. 배불러도 막 들어가는 김치라면죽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냄비에 물을 부어주세요. 건더기 스프를 먼저 넣고 끓여줍니다. 라면을 숟가락으로 떠먹기 좋게 잘게 부셔주세요. 빠샤빠샤! 끓는 물에 잘게 부순 면과 라면 스프를 넣고 끓여줍니다. 김치를 가위로 잘게 잘라 넣어주세요. 찬밥을 반 공기 정도 넣고 잘 풀어주세요. 보글보글 끓을 때 계란 하나 탁 넣으면 좋은데 계란이 없네. 있으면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고춧가루 한 작은술 넣어주면 한번 맛보면 멈출 수 없는 김치라면죽 완성!